진짜 코로나십구보다 무서운 가짜뉴스 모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바이러스만큼이나 해로운 가짜뉴스가 전 세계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홍콩의 한 환자는 코로나를 막겠다며 마늘 일 점 오 킬로그램을 생으로 먹은 탓에 기도가 퉁퉁 부어버렸습니다. 마늘을 먹으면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다는 소문을 믿고 건강에 해가 될 때까지 마늘을 과도하게 섭취한 것입니다. 마늘 외에도 김치, 카레, 닭고기 스프, 빈랑나무 열매 등의 음식을 먹으면 코로나십구를 예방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뜨거운 음식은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며 찬 음식인 아이스크림을 피하라는 가짜뉴스도 등장했습니다. 이 가짜뉴스는 마치 출처가 유니세프인 것처럼 되어 있어 유니세프 측에서 직접 해당 내용은 신빙성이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한 가짜 코로나십구 치료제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방송인이자 종교인인 짐 바커는 자신이 진행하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코로나십구에는 실버 솔루션이 효과적이라며 용액 형태로 된 은을 먹으면 코로나십구를 치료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한 자칭 자연 건강 전문가 셰릴 셀먼도 이전에 코로나 바이러스인 사스는 물론 에이치아이브이의 병원체에 대해서도 테스트를 마쳤다며 은용액으로 열두 시간 이내에 바이러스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사람이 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동안 방송은 은용액 사 온스병 네 개 드릴을 팔십 달러에 판매한다는 자막을 내보냈습니다. 결국 짐 바커는 미국 식품의약국과 연방거래위원회로부터 승인되지 않은 신약을 판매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고 미주리 주정부에서는 그를 가짜 치료제를 판매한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미국의 유튜버 조던 세더는 일명 기적 미네랄 솔루션이라는 뜻의 엠엠에스라는 물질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산화염소, 이른바 엠엠에스는 효과적으로 암세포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도 없앨 수 있다며 표백제와 다름없는 물질인 엠엠에스를 복용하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이산화염소는 고체 형태로 만들어져 카드 형태의 목걸이에 담긴 채 우리나라에서 일명 코로나 방지 목걸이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산화염소는 염소계 표백제의 주원료로 사용되는 호흡기에 위험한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복용하거나 가까이에 둬서는 안 됩니다. 한편 소를 신성시하는 인도에서는 소의 똥오줌을 몸에 바르는 것이 코로나십구 치료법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힌두교 근본주의 단체의 대표인 차크라파니 마하즈리는 불 앞에서 힌두교 의식을 하면서 소의 똥오줌을 몸에 바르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는 실제로 야외에서 소 오줌을 함께 마시는 시음 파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십구 가짜뉴스로 인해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잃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란에서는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겠다며 공업용 알코올을 마신 사람들이 사망하는 사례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알코올이 코로나십구를 예방한다는 소문이 퍼졌지만 이란에서는 이슬람 율법에 따라 음주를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급기야 사람들이 공업용 알코올을 마신 것입니다. 손세정제를 구하기 힘들다면 의료용 알코올을 대신 사용하라고 일부 의사가 제안했던 것이 알코올을 섭취하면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말로 와전된 것으로 보입니다. 공업용 알코올 섭취로 인해 지난 십 일 기준으로 쿠제스탄 지역에서만 서른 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 열여덟 명을 훨씬 웃도는 숫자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이백여 명이 알코올 중독으로 치료를 받는 중이며 그 중에는 시력을 잃거나 중태에 빠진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혼란해진 틈을 타서 인포데믹, 즉 정보 감염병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불안해지기 쉬운 때일수록 그럴듯해 보이는 이야기더라도 냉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해보는 자세가 더욱 필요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